아, 여러분, 자, 농장에 왔습니다. 요거 산벌 받은 거 옮겨놓은 거 자리 잘 잡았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어, 산벌 농장으로 갖고 오면은 어, 뭐 노지에 이렇게 평범한 곳에 음, 갖다 놓잖아요. 저는 뭐 농장을 옮긴다 해서 여기도 뭐 똑같은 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산입니다, 산. 다만 이제 농장에 제가 이제 여기 가깝고 제가 관리하기 쉬우니까 이게 농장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다 산이잖아요, 그렇죠? 저 그리고 벌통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는 토종벌을 다닥다닥 붙여서 키우진 않습니다. 띄엄띄엄. 그리고 저 위에 하나 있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토종벌 살벌 갖고 오시면 뭐 낭충병 때문에 뭐 옮기지 말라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렇게 노지, 자, 이런 뭐 평범한 땅에다 가, 이게 한 군데 모아서 키우는 게 아니고요. 아주 멀리 또 저 밑에도 벌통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띄엄띄엄 벌통을 키우기 때문에 뭐 산, 산, 산이나 여기나 뭐 별 차이는 없습니다. 저는 농장이라 해가지고 뭐 별 차이는 없는데, 다만 이제 여기 저, 여기 저 개복숭아 나무들이 쫙 있죠. 보이시나요? 개복숭아 나무 쫙 있고, 어, 저 아래로 가면 또 가시오가피, 구찌뽕, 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야생화 꽃들이 아주 즐비합니다, 이 농장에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꿀이 많이 나오니까 이왕이면 농장을 갖고 와서 이렇게 토종벌을 키우고 있습니다. 저는 저 그렇게 키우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아, 아까 저 앞전에 어, 저 위에 산벌 받은 거 벌통이 쓰러져 가지고 대수술에 들어갔습니다. 아, 대수술에 들어가지고 안착이 잘 돼야 될 텐데 봉충판이 다 망가졌어요. 깨져가지고 비바람이 쳐가지고 쓰러진 건지 멧돼지가 건드려서 쓰러진 건지 모르겠는데 아주 대수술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어, 우리 저 토종벌 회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이 꿀이 여기까지 이게 이제 두 대박을 제가 올린 거고요. 요, 요 하나, 둘, 셋, 요 세 대박에 꿀이 꽉 찼습니다. 꿀이 꽉 찼고, 요거는 제가 농장에 와서 어, 두 대박을 지금 올려준 겁니다. 오늘 토종벌 회장님 여쭤보니까 대박 팍팍 올려, 올려주라 하더라고요. 산벌들은 꿀이 들어오면 엄청나게 빨리 들어온다고 일주일에 한 칸씩 올려주라는 얘기, 얘기도 있더라고요. 화면 들어가 보시죠. 어, 어, 오늘 너무 습하고 너무 일이 너무 급하다 보니까 제가 말을 좀 빨리 하는데, 자, 요거 일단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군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마어마할 겁니다, 지금. 저번에 열어봤는데 군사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대군입니다, 대군.
자, 보이시나요? 자, 어휴, 어휴, 어마어마합니다. 벌이 많이 죽었어요. 제가 그때 야간에 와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벌들이 군사가 많이 죽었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도 군사가 이렇게 아직 강군입니다. 강군. 이게 저 농장에 키우는 벌이 아니고 산벌, 육호벌 제가 이사 온 거, 이주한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강군이고요. 꿀이 아주 그냥 지금 꿀은 여기는 뭐 개복숭아, 구찌뻥 요런 꿀이 나오지만 요 대박, 요 세대박은 여기 요게 음 뭐라더라, 찔레 꿀이라고 합니다. 찔레 꿀. 제가 그 계곡에서 갖고 온 거잖아요. 그 토종벌 우리 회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찔레 꿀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이 시기에 꿀이 꽉 차는 거는 뭐 벚꽃꿀도 있겠지만 찔레 꿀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일 잘합니다. 어, 화분 물고 가는 거 보십시오. 화분. 강군입니다. 강군. 아, 이렇게만 그냥 탄력 받으면 뭐 그냥 이런 건 벌써 이것도 십 킬로그램인데 한 십오, 이십 킬로그램 나올 것 같아요. 유월 중순이면 꿀 한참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요거 보여드리고, 아, 일 잘하죠? 아, 화분 물고 합시다. 이렇게 화분이 쭉쭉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벌이 건강하고 꿀이 쭉쭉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화분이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화분이 안 띄엄띄엄 들어온 벌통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화분으로서 벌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화분 들어오는 걸 보십시오. 일 잘하죠? 이거는 아주 그냥 튼튼하게, 이 벌통은 아주 그냥 튼튼하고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요거, 어우, 요거, 이 벌통을 제가 합봉을 시켰어요. 아주 만지작 만지작 거려가지고, 아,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냥 열받아가지고 그냥 한 통에 다 <laughs> 털어버렸습니다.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벌통 있었잖아요. 절로 그냥 아예 합봉시켜버렸습니다. 밤에 합봉시키니까 되더라고요. 싸우지 않고 잘 합봉이 있습니다. 한두 마리, 몇 마리 뭐 싸우는 건 있었는데 별 문제 없이 합봉이 됐습니다. 아, 이것도 강군이겠죠? 합봉을 시켰으니까 강군일 겁니다. 자, 보십시오.
보이시나요? 벌이 보이, 여기는 보이진 않는데, 아, 벌 양이 보니까 강군일 것 같습니다. 아, 많이 들어가죠? 자, 저 벌통과 뭐가 다른가요? 여러분 맞춰보십시오. 저 아래 거는 화분이 쭉쭉 들어가는데 얘네는 화분이 안 들어옵니다. 지금 요것도 문제가 있어요. 지금 요 화분이 안 들어온다는 것은 무왕이거나 뭐가 문제가 있습니다. 저번에, 저번 주에 왕을 합봉을 시켰거든요. 제가 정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정착이 안 돼서 화분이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산란을 해야 화분이 들어가거든요. 지금 산란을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아, 이거 <laughs> 뒤집어 또 엎어 봐야 되겠네요. 아, 진짜 일이 많습니다. 진짜 일이 너무 많아요 요즘. 아, 아까 벌통이 쓰러지는 바람에 그냥. 아, 산벌을 받으면 뭐합니까? 이게 관리가 잘 돼야지. 여러분, 제가 항상 제가 몇 분한테 이제 제가 이야기 해드리는 게, 말씀하는 게 있어요. 어, 지금 막 계속 땀이 나가지고 그냥 버벅거리는데, 아, 복, 저, 그러니까 호불호가 좀 갈리죠. 호불호가 갈리는데, 아, 우리가 저 산벌을 키우게 되잖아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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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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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매듭 매듭. 아, 근데 뭐, 뭐 얘기하려고 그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뭘 얘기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건 뭘까요? 아, 머리 아프네. 음. 패스. 자, 까먹었어요. 뭔 얘기 하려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기억 갑자기 잊어먹었어요. 너무 날씨가 후덥지근해가지고 할 말을 잊었습니다. 자, 아, 요거. 아, 화분이 하나도 안 들어가네. 야, 니네 왜 화분을 안 보는 거야, 임마? 여왕 어딨어? 여왕 있는 거 없는 거야? 이놈의 자식들. 아, 이것도 까봐야 되나, 이거 어떡하나, 이거? 강군이, 강군이 왜 여왕이 없는데 화분이 들어가야 새끼를 까는, 새끼를 안 깎는다는 얘기인데, 아, 이거 강군인데, 이거 뭐야, 에이. 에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덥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여름입니다, 여름. 겨울 끝났어요. 아, 너무 더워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 산벌, 육호벌 잘 안착이 됐고, 자, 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따. 어우, 따. 아, 진짜 많이 쏘네, 여러분.
자, 꿀장입니다. 꿀장. 겨울에 넣어준 꿀장인데 봄에, 자, 얘네들이 좀 화분 넣어가지고 꿀을 또 많이 채웠네요. 아, 제가 영상 끊으려고 했는데 요거 저거 요, 요 안에 있는 거 뭐지? 아유, 말도 안 나오네. 엉거가지고 식은땀이 나네. 자, 요거 소비장, 미니 소비장 요거 넣어주면서 여왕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여왕은 없는 것 같고, 아, 여왕은 산란은 안 했어요. 여왕은 쫓겨났나봐. 저번에 합봉을 시켜줬는데, 와, 자, 잘 찾아보십시오, 여러분. 여왕이 있는지. 마, 마, 마킹이 찍혀져 있습니다. 마킹. 마킹이 찍혀져 있는데, 예, 안 보여. 자, 그리고 산란을, 숯벌 산란만 잔뜩 해가지고, 화분한 꿀은 잘 들어옵니다. 들어오고, 저 가짜 먹이장은 빼줬어요. 이제 꿀이 이제 제대로 들어오는 거는, 아, 여왕이 있어야 될 텐데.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왕대가 하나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왕대가 하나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것들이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배가 불러가지고 볼록볼록 되면서 암놈들이 여왕같이 생겼어요. 배가 불러가지고 꿀을 얼마나 먹었는지. 아우, 지금 오늘 몇 방 쓰면 열 방은 넘게 쏜 것 같아. 와, 이거, 이거는 오리지널 꿀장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제 농장 거. 자, 이거는 완전 오리지널 꿀장 꽉 찼네. 어휴, 아휴. 구독자 여러분께 이런 걸 보여줘야지 엉뚱한 거 한번 보여주는 것 같아가지고. 자, 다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여왕을 찾아보세요. 아, 이거는 이제 오리지널 꿀장. 아, 왕대가 어딨나? 아, 여기 왕대 없어. 어, 요 왕대 하나 익은 게 있습니다. 가봐. 자, 보시죠. 왕대가 하나 있습니다. 저쪽도 왕대가 있네요. 저쪽도 왕대가 있고, 자, 요건 익었네, 익었어. 다음 쯤은 태어날 것 같습니다. 왕이 없어도 요 벌통은 왕대가 있어가지고 살아나겠습니다. 어, 저쪽 하나 뛸게요. 왕대가 두 개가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하나만 놔두고, 자, 무왕통이라도 이게 병상왕대가 만들어지면, 자, 벌통은 이제 금방 탄력 받을 수 있습니다. 어이씨, 따가. 아, 눈탱이 쏘였네. 아, 진짜. 벌이 눈으로 하나 들어가다. 아, 야, 씨, 큰일 났네. 어후. 자, 소비장만 지원해주고 끝내겠습니다. 아우, 야, 눈탱이 쏘였어. 아우, 따가워, 씨. 아, 눈을 쏘냐, 이 갓나들. 어후. 공격 봐, 공격. 어우, 달라붙은 거 봐. 아따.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